안녕하세요. 두바퀴로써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PRC에서 100km 챌린지를 하고 있는데 지목을 당해서 100km 챌린지를 하려고 합니다. 100km 챌린지는 여기 이렇게 지목을 당한 사람이 100km 챌린지를 이제 타고, 제가 타고 난 후에 다른 사람을 또 지목을 해야 하고요. 일단은 100km를 24시간 이내에 달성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점심시간인데 이 시간을 활용해서 지금 평로라를 타보려고 합니다.
18년도에도 100km 챌린지에 지목당하여서 100km를 완주한 적이 있어요. 그때는 고정로라로 이제 무정차 RPM 120으로, 그땐 정말 미쳤었나 봐요, 제가. 그때 RPM 120으로 100km를 타겠다고 그렇게 cadence 연습을 하다가 진짜 도가니 나가는 줄 알았거든요. <laughs> 그때 아무래도 골반 이상이 있었던 것 같아요. 이날도 제가 타는데 이제 우측 골반이 좀 안 좋은 상황인데 자전거 탈 때는 아무 문제가 없어서 지금까지 타왔는데 스트레칭만 하면 우측 골반이 너무 아픈 거예요. 여러분들 아프시면은 바로 병원에 가세요. 저처럼 고질병이 됩니다. <laughs> 잠깐 엉뚱한 쪽으로 빠졌는데요. 아프시면 무조건 병원 가셔야 돼요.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이에 벌써 30분이 되었어요. 지금 모습은 34분 44초 경과한 모습이고요. 평로라를 이제 타다 보면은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지금 저는 지속주를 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힘들거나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20km가 되고 30km가 되고 이제 키로수가 거리가 점점 늘어날수록 안장통이 온다는 거. <laughs> 특히 여성분들 좀 항상 고통스러워하는 거 있죠. 안장통. 저도 또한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허리를 세우고 이제 두 손을 놓고 이제 자세를 이제 번갈아 자세를 이제 조금 바꿔줘 가면서 타면 좋은데요. 평로라 위에다 보니까, 그리고 옆에 지지대가 있는 것도 아니라서 무서운 거예요. 그래도 그 고통은 참고 일단은 가봅니다. 55분 20초 경과.
그래서 평로라 위에서 댄싱을 칠 줄 알면 아무래도 조금 더 안장통을 이겨낼 수 있어요. 자세를 이제 번갈아 가면서 이제 좀 바꿔주기도 하고 댄싱을 쳐주기도 하고, 하지만 저는 아직까지 댄싱 치는 게 안 되고 무섭고 그래서 계속 그냥 sitting으로 라이딩을 했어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무정차 50km, 이제 거의 50km 지금 임박한 상황이고요. 시간은 1시간 5분이 흘러갔네요. 마지막에 좀 최선을 다 해봅니다. 1시간 7분 무정차 50km를 클리어합니다. 물론 100km를 하고 싶다? No, no, 전혀 <laughs> 그러진 않고요. 물론 이때 점심시간이라서 시간도 안 될 뿐더러 <laughs> 100km를 무정차 타는 거는 정말 전에 한번 해봤기 때문에 정말 어거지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일단 나눠 타기로 제가 처음부터 목표를 그렇게 잡았고, 그래서 점심시간을 활용해서 50km를 타고 퇴근 후에 50km를 타고, 지금 제가 댄싱을 해보려고 하고 있잖아요. 근데 결국 실패했어요. 무서워서 <laughs> 저기까지만 엉덩이 살짝 들고 놓는 정도까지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점심시간 1시간을 이용해서 점심도 안 먹고 <laughs> 클리어 했습니다. 아, 맞다. 점심은 운동 후에 고구마랑 아몬드 브릿지를 먹었네요. 크크.
50km 무정차 완료했습니다. 1시간 7분 걸렸습니다. 점심시간 딱 맞춰서 끝났네요. 나머지 50km 진짜 어떻게 타요? 진짜 점심시간 끝. 챌린지 50km 끝. 이제 두 번째는 조금 이따 퇴근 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50km 무정차 다시 출발합니다.
퇴근 시간이 되었고요. 나머지 50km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다시 안장 위에 올랐습니다. 과연 잘 타야 될 텐데요. 일단 시작했으니까 끝까지 달려봐야죠. 24시간 이내에 또 타야 하기 때문에 무정차로 갈 겁니다. 그리고 맛있는 오렌지를 먹으면서 로라를 탔어요.
왜냐면 집이 아파트라서 집에서는 평로라를 탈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또 고속로라는 타기 싫고, 그래서 선택한 게 점심과 퇴근 시간이었죠. 나눠서 타더라도 타기만 하면 되니까요. <laughs> 괜히 욕심 부리지 마세요. 무정차 하겠다고 막 100km 타면 도가니 정말 나가요. <laughs> 그리고 제가 타보니까 정말 딱 집중할 수 있는 거는 딱 50km가 정말 좋았어요. 그 이후에 그냥 어거지로 타는 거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느낀 거예요. 그래서 그냥 이때도 나눠 타길 잘한 것 같고, 다음에도 타라 한다면 50km만 탈 거예요. 40km에서 50km. <laughs> 무정차 100km 이런 거 정말 안 할 거예요. <laughs> 끝났네요. 와, 제가 해냈어요. 그래도 나눠서 탔지만 대신에 좌측에 무릎 뒤가 자꾸 저리더라고요.
총 얼마나 걸렸는지 볼까요?
평로라 100km 2시간 16분 클리어 했습니다.
너야? 나 저거 진경호! 누나를 지목했어. 고맙다. 잘 안 타는 사람을 해야 돼요? 그러면 내가 하게 또 다시 내가 하잖아. 만약에 안 하면. 만약에 안 하면 한 코치밖에 없는데, 한 코치 하긴 그런데? 안 타는 사람. 저희 언니. 정기현, 너 지금 몰라. 100km 챌린지 다음 타자 지목. 정기현, 정기현.